미세종자로 소중한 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지피포트를 이용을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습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비닐봉지로 한번 싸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제 그 발아가 되고 어, 유지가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뚜껑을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이것을 이렇게 어, 비닐봉지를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저기 선풍기를 이용을 해서 공기가 환류가 될 수 있게끔 해주고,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식물 생장등 엘이디로 잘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적색광이 조금 더 많이 나온 그것을 두 개를 넣고, 그리고 이제, 어, 흰색광, 이거는